안녕하세요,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아주아이비투자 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아주아이비투자 오늘 얼마까지 갔습니까? 너무나 시세 빤히 줬는데 이십칠 퍼센트까지, 사실상 거의 상한가까지 줬단 말이죠. 어제부터 너무나 뉴스 좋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어제 쭉 빠질 때 쭉 빠질 때 좀 기대했어요. 더 눌리게 되면 진짜 사봐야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웬걸. 시간에부터 바로 올려버리더니 오늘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해줬네요. 그만큼 재료가 좋았다. 재료가. 물론 캐캐먹은 뉴스긴 해요. 야놀자가 나스닥에 상장한다. 이 뉴스를 해가지고 얼마까지 올랐었습니까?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여기까지 올랐단 말이죠. 여기까지. 무려 구천 원까지 올랐었다. 그러다가 지금 천 원, 이천 원까지 왔다가 지금 상한가로 인해서 지금 이천칠백 원까지 올라온 건데 이 뉴스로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 올라온 거거든요. 우리가 항상 이런 상승 파동의 파워를 계산할 때는 자, 재료의 크기를 같이 보셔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번엔 진짜다. 심지어 전광판에까지 전부 다 나올 정도로 진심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도 크게 반응한 거거든요. 만약 제대로 되기만 하면, 제대로 나스닥 상장만 한다면 다시 한번 저 위쪽에는 전고점 뚫으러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바로 주봉 차트 같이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합니다. 자, 이러한 매집봉들, 최근에 이런 바닥권들 잡아주면서 이런 매집봉 통해서 앞에 매물대를 좀 소화해준 모습이에요. 그리고 자, 쭉 빠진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준 요 하단 박스권의 상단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를 지금 종가상 돌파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일목균형표상 음운도 밑으로 쭉 빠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매물대 소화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 지금 수급도 많이 붙었죠. 그 추가적으로 계속 상승세 지켜봐야겠는데요. 무엇보다 수급을 조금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자, 수급과 함께 최근에 움직임, 이러한 짝짓기 매매라고 하죠. 자, 이러한 야놀자 테마, 테마 관련주에 대해서 제가 한번 조금 요즘 추세에 맞게 한번 설명드릴 부분이 있거든요. 자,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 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계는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구독 부탁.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 개인 쪽에서는 계속 사 모으고 있죠. 어제 이십칠만 주나 들어왔다. 이게 개인이겠습니까? 절대 개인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외인 기관들 물량 싹 다 받아가지고 개인 쪽 창구가 밀어 올렸다. 그리고 나서 오늘도 개인 쪽에서는 추가적으로 샀고 이때다 싶어가지고 연기금에서는 팔아제끼고 있죠. 기타 법인도 마찬가지, 외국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지금 철저히 움직임은 세력, 개인하고 외인 요 물량입니다. 요 물량. 그래서 기관 쪽이 아니다. 그래서 연기금에서 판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라는 거죠. 자, 이러한 소식들 미리 알고 나서 개인 쪽에 최근에 사 모으고 있었어요. 사 모으고 있었다가 지금 추가적으로 들어온 거 기억하셔야 되고, 이런 부분을 차트 모양에서 좀 더 확실히 아실 수가 있을 텐데, 이러한 바닥 잡아놓은 다음부터 자, 소리 소문 없이 자, 거래량도 제 터지지 않고 조금 조금 조금씩 저점 올라가면서 이러한 구름대 매물대까지도 살짝 살짝 소화해주면서 조심스럽게 올라오고 있었죠. 그러다 이러한 박스권, 이러한 박스권을 한 방에 한 방에 뚫어줬다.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거죠. 뉴스와 함께. 그리고 이러한 장기동 평균선까지도 지금 한 방에 떨어져 올라갔다는 건 굉장히 파워가 세다는 거예요. 이 점선 같은 경우 심지어 이 년선이거든요. 이 년선에 관련된 매물대까지도 소화를 해주고 있다. 그렇다면 눌리게 된다면 정말 앞으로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는 건데, 자, 어떤 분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야놀자 테마 아주아이비 투자가 기본적으로 많이 올라간 건 많은데 지금 대장주가 좀 애매하다. 옛날 인터파크죠. 그래디언트, 그래디언트가 지금 상한가기 때문에 이게 대장 아니냐라고 하는 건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애매한데요. 사실 어떤 테마의 대장주라고 하면 가장 급등량률도 높고 대금도 많이 터지고 이게 가장 정석적입니다. 하지만 테마를 보다 보면 가벼운 게 먼저 날아가고 이게 선두주죠. 선두주로 날아가고 그 다음에 종목이 주도주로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최근에 이런 경우 어떤 경우가 있었을까요? 그렇죠. 갤럭시 에스엠. 갤럭시 에스엠 보시면요. 자, 굉장히 가벼웠기 때문에 먼저 상한가 치고 올라가서 쭉쭉 올라갔단 말이죠. 하지만 밑으로 쭉 빠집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락폭도 굉장히 커요. 그런데 갤럭시아 머니트리 쪽에서 어떻습니까? 밑바닥에 좀 천천히 움직였거든요. 같이 따라 올라가 놓고 그리고 나서 오히려 추가적인 상승은 더 컸단 말이죠. 그리고 눌림도 그보다 좀 낮아요. 그죠? 대금이 그만큼 많이 들어왔고 기본적으로 큰 손이 여기에 달라붙었다라는 거죠. 우리 아주아이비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큰 손이 아주아이비 쪽에 붙었어요. 그래서 그레디언트 같은 경우도 적게 붙은 건 아니지만은 장중에 흐름을 보셔서 알겠지만 세력 자체에서 파워가 많이 적습니다. 하지만 인터파크가 기본적으로 지분과 너무 엮여있기 때문에 재료가 너무 좋아가지고 올라간 거지, 주가를 강력하게 올리고자 하는 파워 있는 세력은 어디 붙었다? 아주아이비에 붙었다. 그래서 우리가 아주아이비 같은 경우 지금부터 눌릴 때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무작정 따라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 아직 매물대 소화가 조금 더 필요해요. 그래서 이러한 매물대 소화들 다 있기 때문에 무작정 따라 들어갔다가 이렇게 밑으로 마이너스 쭉 빠지고 나서 계속해서 횡보해 주게 되면 지치게 되고, 다시 한번 또 올라갈 때 밑으로 빠질 때 또 다시 손절. 이거 한 두세 번만 반복하면 계좌 바로 깡통 납니다. 그래서 절대 그렇게 행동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눌렸을 때 제가 눌림목 구간도 전부 다 드릴 테니까 자, 그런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매수해 보시라는 거죠. 제가 그런, 그런 것에 매수만 잘한다면 이제 뉴스 제대로 붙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목표가 더욱더 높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한 세력의 기본적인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말씀드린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